안녕하세요. 똑소리 나는 재테크의 똑재입니다. 최근 ISA 계좌 만기를 앞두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만기되면 알아서 세금 혜택 적용되겠지 하고 그냥 두시는데요. 이럴 경우 그동안 쌓아온 수익에 대해 세제 혜택이 전혀 적용되지 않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심하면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건보료 부담까지 이어질 수 있죠. ISA 계좌는 만기일이 됐다고 해서 자동으로 세제 혜택이 반영되는 구조가 아닙니다. 만기 이후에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 투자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는데요. 그간 똑재TV에서 ISA 관련하여 정말 많이 다뤄드렸죠. 오늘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이 ISA 만기 시 헷갈려하는 부분과 세금 혜택을 온전히 적용받기 위해 우리가 꼭 확인해야 할 핵심 절차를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불필요한 세금 부담은 피하고 세제 혜택을 전부 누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 먼저 ISA 기본 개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ISA는 개인 종합자산관리 계좌라는 이름 그대로 여러 가지 금융상품을 한 계좌 안에서 운용하면서 발생한 수익에 대해 비과세 및 저율 분리과세 혜택을 주는 절세계좌입니다. 그런데 ISA에서 두 가지 헷갈리기 쉬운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의무보유기간과 만기일인데요. 의외로 이 두 가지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먼저 의무 보유 기간은 세제 혜택을 받기 위한 최소 보유 기간입니다. ISA의 의무 보유 기간은 3년인데요. 즉 36개월 이전에 해지하면 그동안의 수익이 전부 15.4% 일반과세 처리됩니다. 즉 ISA 세제 혜택을 하나도 받지 못하는 거죠. 하지만 이 의무 보유 기간 3년을 못 채웠다고 해서 추가적인 수수료가 발생하거나 페널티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단순히 이 3년을 채웠다면 받았을 이런 세제 혜택들을 못 받는다라는 거죠. 반면 만기는 가입할 때 약정한 계약 종료 시점입니다. 3년, 10년, 20년 등 다양하게 만기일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만기일은 의무 보유기간과 같을 수도 있고 더 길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만기가 10년 뒤이든 20년 뒤이든 간에 의무 보유기간 3년만 지나면 아무 때나 해지해도 세제 혜택을 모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뒤에서 예시를 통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제 ISA 계좌 가입 정보 화면인데요. 저는 작년 12월에 ISA 계좌를 만기 해지하고 곧바로 다시 재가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2024년 12월 26일 날 계좌를 만들었고 제 계좌의 의무 보유 기간은 3년 뒤인 2027년 12월 26일입니다. 그럼 만기일은 언제냐? 2104년 11월 26일로 제가 가장 길게 설정을 해뒀습니다. 제 계좌의 만기일은 2104년이지만 3년이 지난 2027년 12월 26일부터는 계좌를 해지하더라도 세제 혜택을 모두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우측의 가입 정보는 제 남편의 계좌 정보입니다. 제 남편 같은 경우는 ISA 계좌를 2021년 4월 27일 날 개설을 했고요. 그래서 의무 보유 기한은 2024년 4월 27일로 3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만기일은 2026년 4월 27일인데요. 현재 가입 한도가 1억이고 입금도 1억 모두 다 마쳤습니다. 하지만 투자 중인 채권의 만기가 다음 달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채권 만기가 되면 곧바로 계좌를 해지하고 다시 재가입을 할 계획인데요. 즉 남편의 만기일은 2026년이지만 의무 보유기한 3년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해지를 하더라도 비과세와 분리과세 혜택 모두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 웬만하면 처음부터 만기를 최대한 길게 설정해두고 3년이 지난 시점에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계좌를 해지 후 재가입하거나 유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ISA 계좌의 가장 큰 세제 혜택은 비과세와 저율 분리과세인데요. 서민형 계좌의 경우 비과세 혜택이 400만 원, 일반형 계좌의 경우 200만 원까지 비과세를 해줍니다. 그리고 초과하는 수익에 대해서는 지방소득세 포함 9.9% 저율 분리과세를 해주죠. 그럼 이 ISA 절세 혜택은 언제 어떻게 적용되느냐? 이것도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수익이 발생한 시점 아니고요. 매년 알아서 자동으로 세금 혜택이 적용되는 것도 아닙니다. ISA 계좌를 우리가 계속 운용을 할 건데요. 계속 운용을 하다가 3년 이후 계좌를 만기 해지하는 시점에 지금까지 계좌 내에서 발생한 손익을 모두 통산하여 최종적인 순수익에 이 비과세 혜택과 저율 분리과세를 적용해 줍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계좌를 잘 운용하다가 3년이 지나서 내가 계좌를 만기 해지하려는 시점에 그때 지금까지 계좌 내에서 발생한 손익을 모두 통산해서 최종적으로 발생한 순수익에 비과세 한도만큼 차감해주고 나머지는 저율 분리과세 해준다는 거죠. 당연히 계좌 내에서 발생한 수익이 없다면 낼 세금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ISA 계좌 내에서 3년간 발생한 총 수익이 600만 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300만 원 손실도 발생을 했는데요. 일반 계좌 같은 경우는 300만 원 손실은 손실대로 보고 이 600만 원 수익 본 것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하죠. 하지만 ISA 계좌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손익통산이 되기 때문에 발생했던 수익 600만 원에 손실 300만 원을 빼주고 나머지 순수익이죠. 300만 원에 대해서 일반형의 경우 200만 원 비과세 한도만큼 차감을 해주고 300만 원에서 200만 원 빼면 나머지 100만 원이 남잖아요. 여기에 9% 분리과세세율이 적용됩니다. 만약 이 경우 서민형 계좌라면 200만 원이 아닌 400만 원을 빼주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내야 할 세금은 0원이 되는 거죠. 세금을 이렇게 깎아주는데 무조건 활용을 해야 하는 계좌입니다. 그러면 이 ISA 계좌 세제 혜택을 받기 위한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앞에서 말씀드린 의무 가입기간 3년을 무조건 충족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만기 해지하려는 시점에 계좌 내에 있는 모든 자산이 현금화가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만약에 현금화되지 않고 계좌의 종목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만기 해지 처리를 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주의를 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만기 해제일 당일에 매도 주문을 넣어도 바로 현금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 상장 주식이나 ETF 같은 경우는 매도를 한 다음에 결제까지 이루어지는데 영업일 기준 이틀이 소요되기 때문에 최소 만기 해지일 기준으로 이 영업일 전까지는 매도를 완료해야 해지일에 맞춰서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또한 해외 주식형 펀드나 일부 ETF 같은 경우는 환매나 결제 기간이 영업일 기준 5일에서 7일 이상 소요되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투자 중인 종목 한번 확인을 하셔서 이 현금화가 되는 기간에 맞춰 미리 매도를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한다고 하지만 이미 만기일이 며칠 지날 수가 있잖아요. 아직 나는 현금화를 다 하지 못했는데 만기일로부터 며칠 지났다면 계좌는 어떻게 될까요? 다행히도 만기일이 지났다고 해서 갑자기 계좌가 사용 정지되거나 폐쇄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해당 계좌는 이제 더 이상 매수가 불가능해지고요. 보유와 매도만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즉 정상적인 거래가 불가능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나의 만기일로부터 30일 이후에 실현한 수익이나 배당금에 대해서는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일반과세 처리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배당금이 들어와도 15.4% 배당소득세를 다 내셔야 합니다. 이 때문에 만기일 기준 30일 이후에 계좌 내에서 발생한 금융소득이 세전 연 2천만 원을 초과한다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및 건보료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잘못하다가는 정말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을 맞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만기일 기준으로 30일까지는 현금화를 마치셔야 합니다. 일단 만기일에 맞춰서 만기 해지를 진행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혹여 만기를 놓치더라도 30일 이내로 현금화를 완료하면 세제 혜택 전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건 제가 증권사에 문의하면서 알게 된 내용인데요. 만약 만기일이 훌쩍 지나서 해지를 하게 되더라도 만기일 플러스 30일 이내로 이미 현금화가 된 종목 그리고 수익금은 세제 혜택을 모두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한 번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내 ISA 계좌 만기일로부터 30일까지 현금화를 진행하면 세제 혜택 전부 받을 수가 있고요. 30일이 넘어가서 현금화가 된다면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염두를 해두시고 계좌를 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만기일을 3년으로 짧게 지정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의 만기일을 기준으로 90일 전 만기일 전일까지 만기 연장 가능합니다. 연장하시면 되는데요. 참고로 만기일 당일에는 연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실 거면 무조건 만기일 전일까지 연장을 마치셔야 하고 당연히 만기일이 지나서도 만기 연장은 불가합니다. 내가 만약 지금 계좌를 봤는데 만기일이 얼마 남지 않았고 비과세 한도만큼 수익이 발생하지 않았다면 만기 연장을 하시면 되겠죠. 단 만기를 연장하는 시점에 직전 3개년도 중 단 한 번이라도 금융소득 종합과세자에 해당한다면 만기 연장은 하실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계좌를 만기 해지하는 걸로 종료를 하셔야 하고요. 또한 가입할 당시에는 소득요건이 충족되어 서민형 계좌로 가입을 했는데 만기 연장하는 시점에 소득이 올라 소득요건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계좌는 자동으로 일반형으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를 막기 위해서라도 가장 좋은 건 처음부터 만기를 최대한 길게 설정을 해두는 것입니다. 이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많은 분들이 뭔가 만기라고 하니까 짧게 설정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그냥 처음부터 저처럼 80년, 100년 이렇게 길게 설정을 해두시면 손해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만기를 짧게 해둬서 여러 가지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ISA 만기는 길게 설정해두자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남편 ISA 계좌도 곧 만기가 되는데요. 만기 연장을 할지 아니면 만기 해지 후에 새로 계좌를 만들지 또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관련해서 제가 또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ISA 계좌 관련 유익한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똑재 전자책이 2025년 최신 개정판으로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포함하여 실질적으로 도움될 만한 아주 알찬 내용들로만 담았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